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대낮에 자전거를 탔습니다. 오늘 가는 코스는 남한산성과 분당 쪽 uphill을 가는데요. 너무 덥네요. 올해 자전거를 탄 것 중에 가장 더운 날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속도계 정보상으로는 노면 온도 포함해서 최대 사십일 도가 찍혔습니다. 탄천에서 은비랑 민수형을 만나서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탄천까지 가보겠습니다. 시간에 늦지 않기 위해서 나름 열심히 밟고 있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죠? 네, 탄압에 도착했습니다. 저 앞에 은비가 있네요. 저 앞에.
야! 아니, 꼰대래!
분량을 뽑으려고 입고 왔다.
아이!
<laughs> 고양이 저지. 저도 고양이 저지입니다. 여기 탄, 탄압인데 여기 너무 시끄러워요. 오늘은 진짜 간만에, 간만에 자출 말고 라이딩.
이지. 어, 뭐, 뭐 이상하게 커플이야. 왜 양다리야?
아, 그런데 자전거.
아니, 얘가 분명 보내줬는데 안 입고 온다고 내가 헬멧하고 헬멧 고글을.
아, 헬멧도. 아, 맞네. 헬멧하고 고글도 같은 거야.
복장은 이렇게 입고 다.
자전거 타는 게 생일이야.
아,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나 자전거 타는 거 뻔히 알, 걔 롤타이야. 그러니까 걔가
아, 그것도 알.
네, 지금까지 본 블박 중에 가장 작은 블랙박스입니다. 네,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촬영이 된다고 하네요. 몸이 좀 안 좋다는데요, 은비가. 이때까지만 해도 그냥 좀 약 파는 건 줄 알았어요. 네, 남한산성으로 출발을 합니다. 네, 초절정 괴수 민수형님과 엠씨티 급이 되시는 분들은 오히려 동호인들 배려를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번개 라이딩에서는 그렇게 막 뭐 말도 안 되게 쏘진 않습니다. 네, 이제 은비가 흘렀습니다. 네, 은비가 나름 여성급에서는 상급 라이더인데, 어, 마-, 몸이 좀 안 좋긴 안 좋나 보네요. 네, 은비를 기다리면서 남한산성으로 향합니다. 아무래도 은비 상태가 진짜 안 좋네요. 네, 타기 싫은 공도를 거쳐서 갑니다. 힘들어하는 은비.
은비님이 나가셨습니다. <laughs>
<laughs>
은비님이 나가셨습니다.
은비야,
힘들어 죽고 있어요.
아직 남한산은 시작도 아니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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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왜, 왜? Oh my God. 자, 슬픈 배경음악. 딴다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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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란. 토했어? 어?
나온대.
안 나와?
네, 일단은 올라갑니다. 네, 날씨가 너무 더워서 피알이고 뭐고 없습니다. 네, 진짜 덥습니다. 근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혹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은비를 챙기려고, 네, 다시 내려갑니다. 네, 은비가 나름 여성 레벨에서는 상위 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들어가는 수준인데, 어, 이런 건 처음 보네요. 결국 민수형이 밀바를 시전합니다.
어, 저것이 바로 엠씨티의, 엠씨티의 끌바, 아, 밀바.
그런데 밀바가 왜 이렇게 빵난가요? <laughs> 저는 그냥 올라가는데도 힘들 정도네요. 네. 네, 결국 들어눕는 다 큰 아가씨. 아이고, 저걸 어쩌나요? 큰일 났습니다.
네, 저, 저도 올 초에 이렇게 좀 힘들었던 적이 있어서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또 맴이 아프네요. 또 토하러 갑니다.
야, 너무 내려가지 마. 굴러 떨어진다.
네, 다시 내려갈 수가 없기에 일단 출발합니다. 이제 남한산성에 거의 다 와갑니다. 이제 조금 남았어요.
아, 힘들어. 하지만 다 왔다. 아, 아,
이게 진짜 엠씨티의 채찍질이죠.
잠깐 쉬어. 이제 저기 조금만 가면은 편의점. 어, 갈까? 어.
네, 이제 편의점으로 보급을 하러 갑니다. 네, 네, 콜라와 파워에이드. 네, 제가 이거 먹으려고 자전거 타는 거죠. 네, 행복해야 합니다. <laughs>
콜라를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배가 진짜 어, 콜라하고 파워에이드를 너무 많이 먹었어요. 날씨는 좋네요. 덥긴 더워요. 근데 뭐 미친 듯이 더운 건 아니고요.
네, 은비는 이제 복귀를 하기로 했고요. 민수 형하고는 이제 저는 분당 쪽으로 라이딩을 하러 출발을 합니다. 네, 은비가 빠지고 난 다음에 이제 슬슬 민수 형님이 페이스를 살짝 올리기 시작해요. 네, 살짝 내리막이긴 한데 거의 시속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laughs> 네, 앞에서 달리시는 형님. 네, 하지만 제가 또 프로 피발러기 때문에 어, 이 정도에 흐르진 않습니다. <laughs> 네, 다행히 형이 또 키가 커서 키 작은 제가 뒤에 있으면 좀 편해요, 나름. 문제는 이제 약 오르막인데, 아, 진짜 좀 이제 슬슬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이제 이제부터 지옥이 시작되고요. 더운 날씨에다가 약한 uphill인데 페이스가 장난 아니에요. 아, 따라가기 힘들어서 네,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laughs> 네, 결국은 흘렀어요. 네, 흘렀는데 형님이 또 살짝 기다려 주셔가지고 다시 또 붙이고, 이제 본격 구간인데 본격 구간에서 이제 민수 형님은 가시고 저는 더워가지고 개 털렸습니다. 또 여기 경, 여기 uphill이 은근히 경사도가 아, 장난 아닙니다. 여기 예전에 왔을 때는 차가 이렇게 많진 않았는데 이번에 오니까 차가 또 너무 많아서 신경 쓰이더라고요.
고생했습니다.
정말 더웠습니다.
와,
어, 여기 길 모르니까 장난 아니네.
네, 이제 언덕 넘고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가기로 해야죠.
와 더워. 형, 이거 넘고 우리 아이스크림 하나 먹죠.
아, 고생했다. 아, 나도 덥다.
네, 한여름 라이딩은 힘든 것도 힘든데 진짜 더위와 싸움입니다. 네, 이 차 보급으로 또 콜라. 네. 아, 여기서 원래 강남 삼백을 가려고 했는데 민수 형님이 이제 시간 때문에 어, 시간이 안 맞아서 다시 복귀 라이딩을 하는데 왔던 uphill을 다시 가야 돼요. 아, 정말 힘들었어요. 왔던 데 다시 가는 거 진짜 힘들죠. 네, 하지만 형님의 무사 귀환을 위해서 달려야 됩니다. 요령을 피울 수 없는 빵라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제 탄천에 거의 다 도착을 해 갑니다. 탄천 도착.
예, 형님. 달리세요. 안전하게 가세요, 형님. <laughs>
네, 너무 더워서 쉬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더워서 와, 땀이 그냥 줄줄 흘러내리더라고요. 네, 진짜 더워서 막 진짜 몸에 진이 빠지는 느낌. 네, 이 더운 날씨에 부럽네요.
아, 예, 이거는 간단해요. 잠깐만요.
네, 어떤 아주머니를 도와드렸어요.
아, 처음 타셨어요, 오늘? 이거는 지금 변속이 앞 드레일러를 이렇게 이쪽으로 보내는 게 어디예요? 잠깐만요. 자, 됐어요. 이거를 어떻게 하시냐면은 체인이 가끔씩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방금 전처럼 기어만 올려서 페달링을 해도 올라가요. 그 끼면은 안 올라가거든요. 그럴 때는 손으로 아예 걸쳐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돌리면 돼요.
몇 차례 넘어지고.
아, 그러세요? <laughs> 넘어지셨어요? 네. 천천히 타세요, 천천히. 잠깐, 이게 브레이크예요, 이게?
예.
브레이크가 왜 여기 있어요? 아, 이거 잠깐만, 핸들이 잘못됐구나.
브레이크 두 개.
<laughs> 예. <laughs> 아, 아, 이렇게 돼 있으면 저도 알죠. 예. 야, 조심해서 타세요. 예, 안전이 최고입니다.
조심해서 타세요. 네, 친한 형님이 밥을 사준다고 하셔가지고 네, 냉큼 또 달려갑니다. 네, 공짜 밥 <laughs> 먹으려고. 네, 날씨가 더 좋죠? 네, 상쾌한 날씨 천천히 가면서 너무 더워가지고 빨리 달릴 힘도 없어요. 네, 이제 분당 쪽에 그 엔에이치엔 건물 있는 쪽에 근처에 이제 그 평양냉면을 먹으러 갑니다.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유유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여기는 이제 성남 이제 분당 쪽인데요. 어, 퇴근 시간이 다 돼서 그런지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여기서 이제 시내 구간을 라이딩을 해서 식당을 찾아갑니다. 이렇게 촬영을 이렇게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이게 인스타 삼백육십이라는 카메라인데 이렇게 도심 라이딩 하는 거를 한번 다음에 또 찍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좀 느낌이 괜찮다고 해야 되나요? 네. 약간 드론샷 같은 느낌? 이제 식당에 거의 다 와갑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그냥 국물을 먼저 일단 국수를 먼저 그냥 한번 맛을 보시고, 예.
어, 예.
그리고 뭐 시오미식회 무슨 이제 셰프가 나와서 예, 얘기해 준 건데 그걸 그냥 국물 맛을 다음에 메밀이 약간 풀리.
이거는 평양냉면 치고 맛이 좀 괜찮아요.
예.
아, 제가 예전에 그 명동 쪽에, 예, 거기 갔다가 진짜 쌍욕, <laughs> 진짜.
아, 그래요?
네, 아무래도 자전거를 타고 먹는 거라서 또 더 <laughs> 맛있겠죠? 네, 형님 덕분에 든든하게 한 끼 해결하고 갑니다. 비빔도 한번 먹어봤는데요. 비빔은 약간 그 <clears throat> 들기름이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 예, 그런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한 끼 잘 얻어먹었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제가 살게요. 네, 이제 집으로 갑니다. 해가 살짝 지려고 하네요, 이제 벌써. 이제, 이제 더운 날도 거의 다 지났어요. 예, 이제 집에 가기 위해 마지막 uphill을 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영상을 봐주신 분들 계시다면 진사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